해병대 앞으로! 충!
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육일부 국방부 장관.
장관께서 취임 참모총장에게 태극기를 수여해 주셨습니다. 하시는 우석준 대장에게 보급훈장 통일장을 수여하시겠습니다.
먼저 지금 이 시간에도 조국 해양 수호와 세계 평화를 위해 소임을 다하고 있는 해군 해병대 장병 및 군무원 여러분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며 따뜻한 격려를 보냅니다. 먼저 지금 이 시간에도 조국 해양 수호와 세계 평화를 위해 소임을 다하고 있는 해군 해병대 장병 및 군무원 여러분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며 따뜻한 격려를 보냅니다. 오늘 행사를 주관하여 주신 존경하는 국방부 장관님과 참석하여 축하와 격려를 해주신